안녕하세요. 따독따독의 자투리 공부방입니다. 오늘 배우실 내용은요, 6학년 1학기 4단원 비와 비율 그 두 번째 시간이고요. 오늘 이제 본격적으로 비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 자, 두 수를 나눗셈으로 비교할 때 기호 땡땡, 요거 땡땡이라고 써있죠. 땡땡을 사용을 하는데요. 자, 두 수 2와 1을 비교를 할 때요, 쓰기는 이렇게 2대 1 이렇게 쓰고요. 읽기는 2대 1. 그래서 요 땡땡을 우리는 이제부터 대로 읽을 거예요. 자, 2대 1은요, 2가 1을 기준으로 몇 배인지를 나타내는 비입니다 라고 했는데요. 자, 그림을 통해서 무슨 내용인지 자세하게 한번 살펴볼게요. 자, 연필수와 색연필수라고 했어요. 자, 그림이 지금 연필은 4개 그려져 있고요. 색연필이 3개 그려져 있어요. 자, 연필수와 색연필수의 비는요, 4개 대 3개이므로 4대 3으로 각각 나타내시면 되고요. 만약에 색연필수와 연필수의 비라고 한다면 색연필수가 앞으로 나오시면 돼요. 3대 4, 3대 4 이렇게 나타내시면 돼요. 그래서 3대 4와 4대 3은 전혀 달라요. 자, 이 두 개의 비가 전혀 다른데요. 그 이유는요, 연필수와 색연필수의 비라고 한다면 색연필을 기준으로 했을 때 연필이 몇 개인지를 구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그 학급 전체 반 친구들에게 예를 들어서 선물을 준비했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아니면 학교 선생님께서 반 학생들을 위해서 어린이날 선물을 준비했다고 했을 때 사탕과 과자를 준비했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사탕과 과자를 준비를 했는데요. 한 친구에게 사탕과 과자를 몇 개씩 주면 좋을까라고 생각을 한다고 했을 때 사탕 2개 그리고 과자 1개씩 줘야겠다라고 한다면요. 사탕과 과자의 비가 2대 1이 되는 거예요. 즉 과자를 1개 줄 때마다 사탕을 2개씩 넣어서 주는 거죠. 그러면 과자를 3개 넣으면 사탕이 과자의 2배이기 때문에 과자가 3개 들어있다면 사탕은 총 6개가 들어가야 한다는 거겠죠. 자, 이해가 되시나요? 그래서 이렇게 한 봉지 안에 이렇게 포장을 해서 준다고 했을 때 과자를 먼저 하나 넣고요. 이 과자 수에 맞춰서 사탕을 이렇게 하나, 둘, 사탕 모양이 좀 이상하죠? 네, <laughs> 일단 네. 과자 하나당 사탕 2개씩 넣어서 한 봉지를 만들어서 이 한 봉지를 학생 한 명씩에게 나눠주는 거예요. 그래서 학생이 한 명일 때는 과자 하나에 사탕 2개, 학생이 3명일 때는 과자가 3개가 되겠죠. 그러면 사탕이 6개가 되는 거고요. 자, 이렇게 뒤에 있는 이 수를 기준으로 했을 때 요 앞에 수가 뒤에 있는 수의 몇 배인지를 구하는 거예요. 자, 몇 배인지를 구할 때는 우리가 2 나누기 1 이렇게 해야 되겠죠. 뒤에 있는 수를 얘를 기준으로 했을 때 얘가 몇 배인지를 구하려면 요 수에서 뒤에를 나눠야 몇 배인지가 나오겠죠. 그럼 2배라는 게 나오죠. 자, 이게 만약에 나누어 떨어지지 않을 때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나누어 떨어지지 않을 때는 나누기 뒤에 있는 수가 분모로 들어가죠. 이렇게 분모로 들어갈 거예요. 여기까지는 다 아실 거예요. 자, 그래서 2대 1을 분수로 나타내면 1대 2가 되고요. 자, 얘 같은 경우는 자연수로 고칠 수 있으면 자연수로 나타내면 되는 거고요. 얘네들 같은 경우는 자연수로 고칠 수가 없어요. 3 나누기 4에서 자연수로 고칠 수 없으니까 무조건 3대 4라면 이 땡땡 뒤에 있는 자연수가 분모로, 땡땡 앞에 있는 자연수가 분자로 이렇게 해서 이 비를요, 분수 형태로 나타낼 수 있어요. 자, 이걸 또 소수로 나타낼 수도 있겠죠. 소수로 나타내면 0.75, 이거는 여러분 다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자, 여기서는 분수를 소수로 고치는 단원이 아니기 때문에 계산 설명은 드리지 않겠습니다. 네, 3대 4를 분수로 고치면 4분의 3, 이걸 다시 소수로 고치면 0.75, 이렇게 해서 비를요, 분수나 소수로 고칠 수 있는데요. 이 분수나 소수로 고친 것을 바로 비율이라고 해요. 네, 그래서 이 시간에 비와 비율까지도 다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어요. 자, 비와 비율에 대해서는 또 요 다음 시간에 또 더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 거고요. 자, 이번 시간에는 마지막으로 두 수를 어떻게 읽는지, 그 비를 각각 어떻게 읽는지 알려드릴 건데요. 자, 우리가 앞에서 요렇게 쓰여 있는 것을 보면 요 땡땡을 보고 우리가 대라고 읽는다고 약속을 했어요. 자, 이거는 앞에 있는 것과 뒤에 있는 수의 비이기 때문에 5와 1의 비라고 나타내는데요. 자, 우리가 아까 뒤에 있는 이 자연수는 기준이 된다고 했어요. 기준이 되기 때문에 1에 대해서 앞에 5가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1에 대한 5의 비라고 나타낼 수 있어요. 그리고 다른 말로는 5의 1에 대한 비라고 나타낼 수 있는데요. 이 두 가지만 잘 살펴보시면 돼요. 여기 앞에 두 개는 그냥 순서대로 읽으시면 돼요. 5대 1 그리고 5와 1의 비를 나타낸 거죠. 네, 이렇게 나타내시면 되고요. 가장 많이 읽는 방법은 이렇게 읽어요. 보편적으로 가장 편하기 때문에 가장 짧고요. 그래서 5대 1로 읽으시면 되겠지만 이 두 가지 방법도 이해는 하고 넘어가셔야 돼요. 자, 기준이 1이 되는 거기 때문에 여기 뒤에 있는 수가 1이 되기 때문에 1에 대해서 앞에 수가 결정되는 거예요. 여기 뒤에 있는 수가 2라면 앞에 수는 10이 되겠죠. 자, 이렇게 뒤에 있는 수에 대해서 결정이 되는 거기 때문에 1에 대한 앞에 수 5의 비 혹은 1에 대한 5의 비잖아요. 이 5의가 요 앞으로 빠질 수도 있어요. 앞으로. 그래서 5의 1에 대한 비. 그래도 앞으로 빠지거나 빠지지 않거나 공통점은 한 가지예요. 대한이라는 숫자가 어디 붙었다? 이 대한이라는 숫자는, 이 대한이라는 글자는 뒤에 있는 수에 붙었다. 자, 예를 들어서 한 가지만 더 해볼까요? 자, 7대 3이다. 7대 3을 네 가지로 읽어볼게요. 7대 3을 네 가지로 읽어보면 첫 번째는 7대 3. 자, 이렇게 7대 3으로 읽으시면 되고요. 요걸로 먼저 읽어볼게요. 아래 방법으로 7과 3의 비라고 읽으시면 되겠죠. 7과 3의 비. 여러분들도 한번 머릿속으로 먼저 생각해보고 동영상을 계속 보세요. 자, 그러면 이 방법대로 한번 읽어볼까요? 이 숫자 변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대로 써주시면 됩니다. 7의 3에 대한 비라고 읽으시면 되겠죠. 7의 3의 3에 대한 비라고 읽으시면 돼요. 자, 그럼 요 상태에서 요 7을 뒤로 빼는 거예요. 3에 대한 비를 먼저 앞으로 나오고, 그래서 3에 대한 몇의 비? 7의 비다. 7의 비다. 자, 여기서 중요한 점은요. 요 대한이라는 글자는 무조건 어디에 붙는다? 대한이란 글자는 무조건 뒤에 있는 수, 요 땡땡을 기준으로 해서 뒤에 있는 수에다가 대한을 붙여주시면 돼요. 자, 그래서 여기 세 가지 방법은 그냥 순서대로 숫자를 읽으시면 되고요. 마지막 방법이 순서가 바뀌기 때문에 여러분이 조금 헷갈려 하시는 부분인데요. 자, 중요한 거는 요 대한이라는 글자가 어디 붙었는지만 잘 보시면 돼요. 대한이라는 글자는 뒤에 있는 자연수에 붙기 때문에 대한을 먼저 빼고 싶다, 앞으로 먼저 빼서 말하고 싶다 할 때는 뒤에 숫자를 먼저 가지고 와서 읽어주시면 된다는 거, 여기까지만 잘 기억하시면 되고요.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오늘 수업한 거 간단하지만 중요한 내용이니까 잘 이해하시고요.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블로그 방문해 주셔서 댓글 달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